안녕하세요. 리보세라닙을 검색하면은 아파티닙이랑 같은 이름이죠. 위키피디아에 나오는 것을 알 수가 있겠습니다. 제가 검색해도 설명이 이렇게 자세히 나올 정도면은 꽤 나름 인지도를 갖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아직 글로벌하게 시판되지도 않았는데 이렇게 작성이 된 거고, 요거는 이제 다 영어로 적혀 있으니까 그 외국인이 작성을 했겠죠. 만약에 이 약이 시판되지도 않고 사라질 약이라면 이렇게 정성 들여서 아파티닙, 리보세라닙에 대해서 이렇게 글들을 이제 작성할 리는 없을 것 같습니다. 이제 물론 NDA 심사는 이제 까봐야 아는 거기 때문에 NDA 신청을 하고서 FDA가 허가를 해줄지 안 해줄지는 이제 신만이 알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리보세라닙이라고 이렇게 적혀 있는 것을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아파티닙, 리보세라닙 이렇게 이름이 적혀 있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겠고요. 그다음에 여기 이제 자세히 조금 읽어보면은 뭐 VEGFR2다, 그리고 It is an orally bioavailable이라고 적혀 있는 것을 볼 수가 있는데요. 이 뜻은 뭐냐면요. Bioavailability라고 해가지고 우리가 이제 생체 이용률이라고 말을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생체 이용률이라는 게 뭐냐? Subcategory of absorption이라고 적혀 있는데 이제 하위 범주라는 거죠. 뭐의 하위 범주냐? Absorption이라는 것은 흡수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원형 질막 등의 생체 막이 외부로부터 내부로 물질을 받아들이는 것을 흡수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약을 썼을 때 우리 세포, 우리 몸이 약을 얼마나 잘 흡수하는지 그거를 보는 게 bioavailability였고요. 여기 아파티닙 문서에 있는 이제 orally의 요 뜻은 그 입으로 이제 흡수가 가능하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 약은 입으로 먹는 거다라는 뜻이고, 분야는 이제 in pharmacology라고 적혀 있는데요. 요것도 보면 이제 한국말로 약리학입니다. 약물이 생체에 대한 작용을 연구하는 학문인데, 약물이 흡수되는 이야기를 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약물이 생체에서 어떻게 작용하는지를 연구하는 게 바로 그 분야에서 이런 이제 생체 이용률 이런 이야기들이 나오는 겁니다. 그래서 어디서 볼 수 있느냐? 이제 caffeine is widely consumed pharmacologic agent라고 적혀 있죠. 여기에도 똑같은 게 있습니다. 그래서 에이전트 같이 붙여 있으면은 뭐 약물이라고 해석을 하면 됩니다. 약리학 뭐 그런 관련된 단어니까 약물이라고 보면 되겠고요. 그다음에 pharmacology는 약리학이고 pharmacologic이라고 한다면은 relating to pharmacology, 그러니까 요거랑 관련되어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의학 연구들에 대해서 좀 알아보려고 하는데요. 연구 계획서를 작성할 때 뭐 이런 것들은 이제 IRB 심사를 위해서 필수적이다라는 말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IRB라는 것은 우리가 뭐 뉴스 기사나 그런 데서도 많이 볼 수 있는 단어 중에 하나인데요. 임상시험 심사위원회라고 합니다. 그래서 Institutional Review Board라고 하는데요. 이게 바로 연구 계획을 승인할 수 있는 독립된 상설위원회를 말하는 게 IRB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이제 연구, 논문을 볼 때 두 가지 유형으로 나뉘는 것을 알 수가 있는데, 그 중에 하나는 이제 실험적인 것이 있고, 그 다음은 이제 관찰적인 게 있습니다. 그래서 실험적인 것은 이제 조건을 이제 뭐 통제를 해가지고 두 그룹으로 나눠가지고 비교를 하는 거죠. 그래서 치료법 같은 intervention을 해서 결과를 보는 것이고요. 관찰적인 연구는 자연 상태에서 대상자를 관찰하는 겁니다. 그래서 실험적인 거랑 관찰적인 거랑 차이점은, 실험적인 것은 이 개입이 들어가죠. 하지만은 관찰적인 연구는 자연 상태로 보는 겁니다. 이제 그렇다고 뭐 측정을 안 하는 건 아니고 얘도 그룹으로 나눠서 봅니다. 관찰적인 연구, 뭐 육체 노동자, 비육체 노동자로 나눠가지고 뭐 질병 있는 사람, 없는 사람 나눠가지고 이제 관찰을 하는 건데 이제 뭐 측정이나 검사 같은 거는 시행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면은 뭐 총 콜레스테롤 측정, 질병 상태 확진, 그 다음에 뭐 어떤 뭐 이런 것들. 근데 이제 개입은 안 한다는 거죠. 그냥 자연스러운 상태에서 측정이나 검사를 하는 게 관찰적인 거고, 실험적인 것은 우리가 그 HIV 리보세라닙 임상처럼 환자들을 이제 나눠가지고 allocation해서 배정하고, 보통 이제 random allocation 하잖아요. 그 다음에 이제 신약이랑 위약, 여기 플라시보군이랑 여기는 이제 실험군 이렇게 나눠가지고 이제 약을 주고 한쪽은 뭐 다른 걸로 주고 해가지고 비교를 하는 게 바로 실험적인 연구가 되겠습니다. 이전에 봤듯이 관찰적인 연구에는 코호트 연구가 있고요. 코호트는 retrospective study랑 prospective study가 있는데 그걸 한번 다룬 적이 있었고, 그 다음에 환자 대조군 연구, case control study도 있고, 요거랑 코호트 연구의 차이점은 질병 노출 유무를 구분하느냐 아니면은 그 위험 요인 노출 여부로 구분하느냐 차이가 있었죠. 그래서 코호트 연구가 그 원인에 노출되느냐 안 되느냐로 보는 것이었고, 반면에 이제 환자 대조군 연구 같은 경우에는 질병 유무, 발생 유무로 이제 구분을 해서 이제 관찰을 하는 거고요. 그래서 그 다음에 뭐 단면적 연구도 있고 이런 것들이 있는데 이제 그 예시를 보면서 그 차이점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퇴행성 관절염 연구인데 여기 보면은 이게 있는 대상자, 없는 대상자 사이에 보행기능 장도를 비교를 하는 거, 요거 관찰적인 거고, 그 다음에 퇴행성 관절염이 있는 이제 각 개인 증상이 있는 다리와 증상이 없는 다리 간의 통증을 측정하는 거, 이것도 관찰적인 거고, 그럼 실험적인 것은 뭐냐? 바로 치료군, 비치료군 무작위로 배정하고 6개월에 걸쳐서 통증을 이제 변화하는 거 측정하는 게 바로 실험적인 겁니다. 그래서 이제 최근에 보고 있는 이제 카페인 관련된 논문도 요 method 보면은 men이랑 women을 이제 나눴죠. 그다음 이렇게 나눈 게 아니라 이렇게 두 그룹으로 나눠서 이제 플라시보군이랑 또 이제 카페인군 이렇게 나눠가지고 이제 비교를 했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실험적인 연구가 맞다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뭐 double blind로 하고 crossover trial이라고 하고, 그래서 이제 이 연구는 이제 왜 시작을 했느냐? 이제 It is not known whether tolerance develops in this response with daily intake of caffeine in the diet 이렇게 적혀 있죠. 뭐냐면은 그동안 이제 알려지지 않았던 겁니다. 이게 카페인 내성이 있는지 없는지 그런 것들이 알려져 있지 않아서 우리가 해보겠다라는 거죠. 특히 뭐냐면은 이제 카페인을 이제 맨날 먹는 사람, 카페인을 맨날 섭취하는 사람이 요 내성이 있는지, 이 카페인 섭취하면은 이제 cortisol이 나오거든요. 요 내성이 있는지를 보겠다는 거죠. 보려면은 이제 비교를 해봐야 되겠죠. 먹는 집단, 안 먹는 집단 이렇게 해가지고. 그래서 어떤 방식으로 했느냐? We therefore tested the cortisol response. 그러니까 코르티졸 반응에 대해서 이제 검사를 한 건데 to caffeine challenge after control levels of caffeine intake.
그러니까 이 카페인 intake, 카페인 섭취량을 조절을 함으로써 요게 cortisol response에 어떤 영향을 주는지를 한번 테스트를 해봤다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카페인 challenge라는 말이 있는데, 그래서 이제 drug challenge test라는 게 있는데요. In a drug challenge test, 요 drug challenge test에서는 이제 patient is administered a drug to watch if it causes a reaction. 그러니까 이제 관찰이 된다는 거죠. 뭐냐면은 이게 반응이 있는지 없는지 약물을 썼을 때, 뭐 예를 들면 이런 겁니다. Drug challenge test helps us to confirm if you have a drug allergy. 그러니까 알러지를 가지고 있는지 아닌지를 우리가 이제 확정할 수 있다. 테스트를 하면은 알 수 있다는 거죠. 여기서 뭐냐? 카페인 intake를 조절함으로써 이제 cortisol response 이런 것들이 있는지 없는지, 카페인이라는 것은 이제 약물 이걸 쓰는 거잖아요. 이 카페인의 약물에 대한 반응, cortisol이 분비되는 게 이제 카페인에 대한 반응이잖아요. 이런 것들이 이제 어떻게 되는지를 이 테스트를 해서 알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method를 보면은 이제 남자랑 여자로 나눈 것을 알 수 있겠죠. 이제 number는 48명, 48명 이렇게 나눠가지고 그럼 총 숫자는 합쳐서 total group은 96명이죠. 근데 남자 48, 여자 48로 이렇게 나눴다는 것을 알 수 있고, 이제 연령대를 보니까 age가 28세고 남자가 조금 더 젊네요. 27세, 여성 30세. 그다음 이제 weight, height, 뭐 body fat, BMI 지수 24니까 다 비만이 아니군요. 정상적인 사람들. 그다음에 카페인 intake 이렇게 쭉 있고 여러 가지를 이제 뭐 heart rate랑 이런 것들 다 이제 그 측정을 했습니다. 보면 이제 28살쯤이잖아요, 나이들이. 그러니까 이제 conclusion에도 이제 healthy young man and woman이라고 적혀 있습니다. 건강한 젊은 남자 여자라고 되어 있죠. 또 건강하다는 건 요만 봐도 알 수 있죠. BMI 지수가 다 그 비만이 아니거든요. 그 비만은 이제 30이 넘어가면 비만인데 24는 정상이라고 볼 수가 있겠고, 그 다음에 이제 method를 조금 더 보면요. Subjects는 이제 피험자입니다. 그래서 abstain for 5 days from dietary caffeine이라고 적혀 있으니까 이 식이 카페인은 이제 제한이 되었다는 겁니다. 이거는 이제 금지를 했고, 그 대신에 뭘 먹었냐? 캡슐로 됐습니다. 아마도 이제 정확하게 측정하기 위해서 하는 것 같은데 0mg, 뭐 300mg, 600mg 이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시간대를 이제 나눠가지고 먹었는데 보니까 아침 9시에도 먹고, 그 다음에 점심 먹고, 오후 1시에도 먹고, 그 다음에 저녁 6시에도 이렇게 먹었고요. 그 다음에 cortisol을 이제 측정을 하려고 하는 거니까 요거는 이제 침에서 데이터를 뽑아냈다고 합니다. 그 8번 했네요. 아침 7시 30분부터 저녁 7시까지 8번 이렇게 측정을 해가지고 계산을 했네요. 이번 시간에 연구 유형이 experimental observational, 그러니까 실험적인 연구, 그 다음에 관찰적인 연구가 있는데 요 실험적인 연구를 하나 살펴봤고요. 그 다음에 위키피디아에 아파티닙, 리보세라닙을 검색하니까 이렇게 영어로 쭉 정성스럽게 글이 써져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다라고 나와 있는 것을 확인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